사장님들께서도 이 과정을 하나하나 진행을 해 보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하나의 사업체의 대표 사장님이 되어 계실 거예요. 아직은 작은 회사 사업체이지만 이 사업체가 점점 점점 커질 수 있는 희망과 또 긍정적인 생각으로 더 열심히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리의 돈버는 사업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사업자를 한 개 더 추가해야 하는 상황이 생겼어요. 그런데 주변에 보면은 사업자를 새로 발급하는 것을 어려워하거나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찐 구매대행 업자인 제가 어떻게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는지 그 과정을 유튜브 영상으로 공유해 볼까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공인인증서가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임대차 계약서라는 것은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할 때 사업자 주소지를 기입을 해야 해요. 이때 주민등록상 등본상에 기입되어 있는 주소지와 동일하면 임대차 계약서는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등본에 기입되어 있는 주소와 내가 사업자 등록을 하려고 하는 주소가 일치하지 않을 때에는 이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해요. 저도 비상주 오피스의 주소로 등록을 할 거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비상주 오피스를 계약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조금 더 가성비 있고 좋은 곳이 없나 하고 네이버에 검색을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런데 마땅한 곳을 찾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함께 일하는 정 사장님이 계시거든요. 정 사장님이 어, 제가 제휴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 좀 괜찮아요. 한번 알아보세요 하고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보니까 금액은 삼십삼만 원인데 기간이 일 년하고도 육 개월을 더 주더라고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삼십삼만 원의 금액을 내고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저한테는 가장 가성비 있는 곳으로 확인이 되어서 이곳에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혹시 다른 곳을 찾아보시다가 괜찮은 곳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도 이곳을 추천받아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댓글에 고정 댓글도 남겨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비상주 오피스 계약하는 것부터 함께 시작을 해볼게요.
저도 추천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추천받은 링크를 통해서 계약을 시작해야 합니다. 검색창에 유알엘을 입력했고요. 보니까 정사장 가우스 비즈니스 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이곳에 이름부터 써볼게요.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 후 이용할 수 있대요. 네이버 로그인 하겠습니다. 보니까 별표 쳐져 있는 부분은 다 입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씩 입력을 해볼게요. 이름은 제 이름 쓸 거고요. 전화번호 입력할 거고요. 이메일도 입력을 했습니다. 업종 업태는 도소매업, 해외 직구 대행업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사업자 유형은 개인 사업자 신규로 진행을 할 겁니다. 아, 여기 써있네요. 계약기간 일 년 육 개월, 삼십삼만 원 이벤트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꼭 체크할 거고요. 계약 희망 지점은 안산점으로 할 거예요. 뭐 저는 이게 처음으로 내는 사업지가 아니다 보니까 안산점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데, 만약에 사업자를 처음 내시는 분이다 하실 경우에는 비과밀 세금 혜택 지점인 안산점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시겠죠? 신분증 사본도 같이 올릴게요. 등록되어 있는 사진으로 해서 신분증을 넣었고요. 거주 중인 자택이 불법 건축물인 경우 신청이 불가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넘어가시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합니다. 체크하시고 등록 누르면 계약 안내는 순차적으로 문자 발송됩니다. 작성 완료 후 재촉 전화를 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기다리면 되나 봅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네, 이렇게 신청이 완료되었고요. 재촉하지 말라고 하니까 다른 브랜드 상품들, 구매 대행 상품들 소싱하면서 재촉을 하지 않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촉하지 않고 기다리다 보니까 비상주 오피스 사무실인 가우스에서 문자로 연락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청하신 비상주 사무실입니다. 하고 은행과 계좌번호 삼십삼만 원을 입금 후 회신 부탁한다는 내용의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입금을 바로 했고요. 회신하니까 메일로 작성하실 계약서를 발송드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메일로 계약서 확인하고 계약서 서명한 다음에 다시 회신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계약서 완료되었고 완료된 임대차 계약서를 발송해 줬다고 해요. 확인해 보니까 임대차 계약서가 잘 도착을 했습니다. 그 계약서를 통해서 사업자 등록을 마저 해볼 거예요. 여기에서 한 가지 더 확인을 하면 좋은 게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할 때에는 상호명이 필요합니다. 내 사업의 이름이 필요한 거죠. 그런데 그냥 상호명을 내가 원하는 걸 해도 되지만 저는 추후에 화장품 등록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이때 상호명이 내 것과 똑같은 사업체가 기존에 있다 하면은 화장품 등록, 필증 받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미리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확인을 하는 방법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이버 검색창에 공정거래위원회를 검색해 주시고요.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창이 나올 거예요. 창에서 세 줄짜리 눌러주시고 정보 공개, 여기에서 사업자 정보 공개 들어가시고 아래쪽에 있는 통신 판매 사업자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누리집 한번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검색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나와요. 여기에서 사업자 등록번호 말고 상호 클릭을 했을 때 내가 원하는 하고자 하는 상호명을 기입해 주세요. 내가 원하는 상호명을 검색했을 때 이미 기존에 그 상호명이 있다 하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다른 사람이 벌써 상호명을 등록한 거예요. 그럼 다른 걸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다른 사업체의 상호명을 검색했을 때는 어, 이거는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뜨네요. 그럼 저는 이 상호명을 사업자 등록증 발급하는데 활용하도록 할 거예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기 위해서는 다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홈택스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셔서요. 홈택스 바로 가기 클릭하시고 로그인을 작업해 주셔야 돼요. 처음에 준비물로 말씀드렸던 공동인증서를 여기에서 활용하시면 돼요. 저도 로그인해서 들어왔고요. 여기에서 신청 제출 부분이 있어요. 신청 제출 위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에 있는 사업자 등록 간편 신청 개인 통신 판매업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들어오시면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 창이 나옵니다. 이 창에서 제일 중요한 건 별표 되어 있는 부분은 꼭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별표 입력이 없으면 따로 입력하진 않으셔도 되지만 휴대전화 하나는 입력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휴대전화 번호 하나 입력을 할 거고요. 아래쪽 내리시면은 가게, 사무실 등 사업장을 빌리셨습니까? 라고 되어 있죠. 저는 비상주 오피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예를 클릭할 거고요. 그게 아니라 등본상에 있는 주소와 동일한 주소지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아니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동사업을 하십니까? 아니요 할 거고요. 서류 송달 장소는 사업장 주소 외에 별도 주소지를 희망하시겠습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아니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우스 비상주 사무실에서는 서류가 오게 되면은 사진을 찍어서 문자로 발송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니오로 진행을 해볼게요. 상호명도 아까 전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작성했던, 확인했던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호명 입력했고요. 개업 일자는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소지 동일 여부. 주소지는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주소지하고 실제로 입력하는 주소지가 다르기 때문에 부 하시면 되고요. 주소를 검색해 볼게요. 사업장 주소지를 입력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서에서 확인되는 계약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저는 안산시로 했기 때문에 안산시 입력할 거고요. 안산시 단원구, 도로명 주소가 조회하기, 조회가 안 됩니다. 도로명 주소가 아닌가? 그러면 지번 주소로 이동을 해볼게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음, 쉽지 않습니다. 주소 조회가 되지 않아요. 왜 안 되는 거야? 안산시 단원구 조회하기. 어, 나옵니다. 여기에서 주소지 클릭하시고 완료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 아래에 건물명, 그리고 동, 층. 저는 층이 있고요. 몇 호인지도 같이 입력하겠습니다. 종업원 수는 따로 중요하지 않아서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업종 선택을 진행할 건데요. 업종은 업종 입력 수정 버튼을 한번 클릭할게요. 여기에서 통신 판매업이기 때문에 저희는 맨 아래에 있는 도매 및 소매업, 통신 판매업, 해외 직구 대행업 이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오는 산업 분류 코드는 전자상거래 소매 중개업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또 선택하시고 업종 등록을 진행해 주세요. 사업자 유형은 처음이신 분들은 간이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해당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이미 일반 과세자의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또 부가세법 시행령에 의해서 간이가 배제되는 업종 및 지역인 경우, 마지막은 연간 공급 대가가 팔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로 자동으로 변경이 되실 거예요. 처음에 간이로 하셔도 이제 일반이신 분들은 자동으로 일반으로 변환되니까요. 우선 간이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임대차 정보 입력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입력 수정 부분을 클릭하시면요. 사업자 등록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해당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도록 할게요. 임대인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를 거고요. 확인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떴어요. 그랬더니 옆에 가우스 비즈니스 센터라고 나오네요. 주민등록번호도 입력을 하겠습니다. 대표자 이름도 입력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확인 진행을 했더니 확인 완료되었다고 나옵니다. 이거는 사업자 등록번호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주민등록번호로 확인을 하셔도 돼요. 또는 법인 등록번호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 하나만 하시면 돼요. 임대차 부동산, 부동산 소재지를 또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아까 전엔 한 번에 안 됐는데 이번에는 가능할 겁니다. 좋아요. 주소를 찾아서 완료해 주시고 건물명, 동, 층, 호수 같이 입력해 주시면 돼요. 계약 일자는 계약하신 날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약한 기간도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어요. 명시된 계약서 날짜를 같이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약한 날짜부터 또 입주일로부터 며칠까지인지 주시면 되고요. 일 년 육 개월이니까 넉넉합니다. 면적도 대부분은 삼 점 삼 제곱미터이실 거예요. 이 부분도 계약서에서 확인하시고 진행하신 다음에 저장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뜰 겁니다. 여기에서 해당 내용 선택하시고 저장 후 다음 누르시면 휴대전화 국세정보 수신 동의를 확인하십시오 라고 나오네요. 휴대전화 동의함 진행할게요. 저장 후 다음 클릭을 했더니 제출 서류 선택이 있어요. 여기에서 공통, 임대차 계약서 사본, 이것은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차 계약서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원래 본인 등본상에 있는 주소지로 하시는 분들은 따로 넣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 외적으로 추가적으로 서류가 필요하신 분들은 파일 찾아서 넣으시면 되고요. 해당 내용을 클릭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본이 시스템으로 넘어가지게 돼요. 최종 확인, 사업자 등록 신청 유의사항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타인에게 사업자 명의를 빌려준 경우 이렇게 위험하거나 하면 안 되는 것, 그리고 주의사항 등에 대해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확인하셨다면 확인한 내용 클릭하시고요. 그 아래 제출 서류 확인하기 한번 진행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제출한 내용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잘 들어갔다 하면은 다시 한번 X 누르시고 신청서 제출하기 하시면 신청서를 제출하시겠습니까? 뜹니다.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신청되었습니다. 확인. 네, 여기까지 찐 구매대행업자가 어떻게 사업자를 발급하는지 이 과정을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사장님들께서도 이 과정을 하나하나 진행을 해 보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하나의 사업체의 대표 사장님이 되어 계실 거예요. 아직은 작은 회사 사업체이지만 이 사업체가 점점 점점 커질 수 있는 희망과 또 긍정적인 생각으로 더 열심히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